연예인으로서 정치적으로 민감한 이슈에 대해 발언한다는 것은 사실 큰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어느 누구도 다른 누구에게 미움받고 싶지 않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람 좋게 웃는 모습만 보여주고 싶고 연예인이라면 더욱더 그럴 테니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몇몇 연예인들이 소위 미움받을 용기를 냈습니다. 일본을 상대로 말입니다. 세상은 각종 이슈들로 가득합니다. 하루가 멀다 않고 사건 사고가 터지고 자연재해 및 인재, 그리고 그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제각기 상이합니다. 이는 어느 나라를 가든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근래에는 소셜미디어로 인해 어떤 사건 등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거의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전엔 방송에 나온 사람들의 말이나 주변의 이웃과의 대화를 통해 세상을 보았다면 이제는 스크린 너머에 있는 세계의 사람들과 실시간으로 그들의 의견을 보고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와 관련하여 공인들이 세상을 보는 관점에 대한 역할 및 중요성은 매우 큽니다. 왜냐하면 영향력 있는 공인들의 발언 등을 통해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의 관점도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이죠. 물론 우리는 누가 어떤 것을 믿느냐가 아니라 과연 무엇이 진실인가 라는 질문을 추구해 가야 할 것입니다. 한편 헐리우드에는 민감한 이슈에 대한 공인들, 정확히는 연예인들의 발언을 심심치 않게 들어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시 많은 헐리우드 스타들이 공개적으로 그를 비판하고 나선 것을 들 수 있습니다. 그들의 발언들을 잠깐 살펴보면 그는 어디를 가든지 힘을 나쁜 쪽으로 사용했고 자신보다 힘없는 이들을 괴롭혀왔습니다. 점점 그가 대통령의 제목이 아님을 사람들이 알아가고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언론이나 상원에서 이를 알고 그에게 반대되는 소리를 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성전환자의 군입대 금지 법안은 그들의 사회 참여를 제한하고 단지 그들의 성 정체성 때문에 차별을 한다는 구시대적인 발상입니다. 이 밖에도 트럼프와 관련해서는 전 세계적으로 전방위적인 비판이 가해진 바 있었습니다. 지난 2016년 우리나라를 방문한 헐리우드의 유명 배우 맷 데이먼 역시 우리 방송사 JTBC에서 손석희 앵커와 인터뷰를 진행하여 다음과 같은 말을 남긴 적이 있었습니다. 자국 정치에 관심을 쏟는 일은 모든 사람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단 한 번도 비열한 표현을 쓴 적이 없을 뿐더러 단지 일부 정치인들의 정치 행태에 대해서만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대중의 다양한 의견을 들어야 할 자리에 나와 있는 만큼 문제될 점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겠죠. 우리나라는 미국만큼 활발하게 연예인들이 정치 및 각종 이슈에 대해 입을 열진 않지만 이런 일에 대한 참여는 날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일본에 관련하여 입을 열고 때로는 단호한 행동을 통해 세간의 주목을 받고 일본에게는 미움과 증오를, 우리 한국인에게는 자부심과 사랑을 불러일으킨 연예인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누가 어떻게 이런 일들을 했는지 저와 함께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우리나라보다 전 세계인들이 더 잘 아는 BTS의 지민입니다. 지난 2018년 11월 그는 히로시마를 초토화시킨 원자폭탄이 그려진 티셔츠를 입고 있는 모습이 사진에 찍힌 적이 있었는데요. 이 티셔츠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애국심, 우리의 역사, 해방 또는 자유, 그리고 대한민국, 그리고 한국의 태극기가 하단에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는 일본인들 입장에선 자신들의 아픈 과거인 해당 폭탄 투하를 지민이 축하하고 비아냥거리는 것으로 보였던 모양입니다. 이에 일본에서는 온라인을 중심으로 지민 더 넘어서는 BTS를 향한 엄청난 비판이 쏟아졌고 일본 내에서 일시적으로 BTS의 보이콧 운동이 일어났었습니다. 일본의 아사히 TV는 BTS에 편성된 뮤직 스테이션 공연을 취소시켰고 BTS의 다른 멤버 V의 광고 계약도 취소됐었습니다. 물론 외놈들은 BTS의 미친 인기에 끝까지 저항할 수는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젊은이들은 방탄소년단을 사랑했고 최근 그들의 신곡 버터가 오리콘 스트리밍 차트 1위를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V의 이런 티셔츠 활동은 중국 팬들에게 엄청난 지지를 받은 바 있었습니다. 중국인들은 일본 대사관이 있는 맞은편 건물의 옥상 전광판 광고를 통해 무슨 일이 있든 간에 우리의 태영에 대한 사랑은 멈추지 않는다 라고 해당 행동에 대한 그들의 지지를 선언했었습니다. 두 번째로 일본에게 비판을 받고 우리의 사랑에 불붙인 연예인은 소녀시대의 써니입니다. 지난 2015년 3.1절을 맞아서 써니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피드를 통해서 태극기 사진을 걸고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는 없다라는 메시지를 썼습니다. 사실 그녀는 이 피드를 통해서 특별히 일본을 저격한 듯한 발언을 하진 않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팬들은 써니의 피드에 과격하게 반응하며 댓글을 통해서 써니 정말 실망이다 혹은 조심해라 라는 식의 반응을 보였고 한국의 써니 팬들과 온라인상의 과격한 신경전이 벌어지곤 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정말 안타깝게도 이제는 우리의 곁을 떠나 없는 FX의 멤버 설리입니다. 그녀 역시 살아생전에 그녀의 인스타그램 피드를 통해 위안부 할머니들을 지지하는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또 일본 팬들의 심기를 건드렸는지 피드의 댓글을 통해서 우리 한국 팬들과의 또 다른 설전을 야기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에 대해 그녀는 특별히 반응하지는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국민 배우 송혜교 씨를 들겠습니다. 그녀는 아마도 일본인에게 가장 미움받는, 반대로 우리에게는 그녀의 연기뿐만 아니라 해당 건 때문에라도 가장 사랑받는 배우가 아닐까 하는데요. 지난 2016년 10만여 명의 우리 한국인들을 강제징용하고 사과조차 하지 않은 미쓰비시 기업의 모델 제의를 응, 안해 꺼져 라고 단호박 거절을 하여 일본인들의 분노를 산 적이 있었습니다. 추가로 그녀는 이준 열사의 기념관에 간판을 기증하기도 하여 개념 연예인으로 우리의 사랑을 받고 더욱 일본의 미움을 받는 연예인으로 한 걸음 나아간 바 있습니다. 한류가 전 세계에 많은 사랑을 받는 만큼 우리나라의 연예인들도 이처럼 점점 더 많이 일본의 만행 및 무개념을 공개적으로 비판해서 이를 세계에 널리 알리는 기회가 앞으로도 많이 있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저는 이제까지 유웁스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